안녕하십니까, 애국국민 여러분, 그리고 대한애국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. 3월 1일은 3.1절 100주년 되는 날입니다. 3.1절은 바로 일제의 탄압에 저항하고 우리의 주권 또 우리의 자유를 위해서 항거했던 위대한 대한민국의 항쟁입니다. 대한애국당은 이 3.1절 100주년을 맞이해서 정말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우리가 그동안 2년여에 걸쳐서 태극기 집회를 우리의 열정으로 또 애국심으로 애당심으로 태극기 집회를 했습니다. 대한민국이 다 망했습니다. 이제 대한민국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는 기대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선배님들이 항거했던 그 불굴의 3.1운동 정신을 본받아서 못 살겠다 갈아보자 문재인 정권 퇴진을 위한 3.1운동 태극기 대집회에 참석을 부탁 올립니다. 이제 불복종 운동과 투쟁을 함께 해야 됩니다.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는 불복종하고 또 체제나 역사 싸움에 있어서는 투쟁을 하셔야 됩니다. 대한애국당은 국민들의 뜻에 따라 만든 민주의 정당입니다. 우리 대한애국당은 국민들이 힘입니다. 우리가 같이 함께 이 오만하고 국민들을 무시하고 좌파 독재 정권의 오만한 이러한 정권을 무너뜨리는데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3월 1일 날 전국의 애국 국민들과 동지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태극기를 들고 1시까지 서울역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 이제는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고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이 잘못됐다는 것을 전 국민과 전 세계에 만방에 알려야 됩니다. 그것이 바로 3.1 운동을 이 2019년 3.1 운동 정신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침탈하고 시장경제를 침탈하고 국가를 완전히 망하게 하는 이 좌파 폭주의 열찬을 막을 수 있는 것은 국민들밖에 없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대한애국당과 함께 투쟁의 대열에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저희들은 국민만 믿고 선과 악의 전쟁, 또 진실과 정의의 전쟁을 하겠습니다. 진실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불의를 몰아내고 이 대한민국 땅에 종북, 친북, 주사파라는 얘기가 다시는 들리지 않도록 투쟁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힘드실 줄 압니다. 그러나 버텨야 됩니다. 그리고 항거하셔야 됩니다. 3.1 운동에 우리 선배님들의 정신을 본받아서 이 100주년 되는 3월 1일 금요일 날은 모든 분들이 태극기를 들고 서울역으로 모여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국민의 힘만이 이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낼 수 있고 국민의 힘만이 잘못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무효라는 것을 밝힐 수가 있습니다. 전 세계 만방에 알릴 수 있는 그러한 3.1절 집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